불을 붙여줄게. 아, 정말 케이크에 불이 활활 타오르네. 준서가 그러면 한번 후 하고 불어봐. 하나, 둘, 셋. 하나, 어?
꺼졌네?
잠깐. 와, 불꽃 하나 했고.
와, <laughs> 켜졌어.
우와, 이게 어떻게 다시 켜지는 거야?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우와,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이게 불꽃이 다시 켜져? 인간적으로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럼 너 소원 못 이루겠네. 네, 오랜만에 돌아온 안경 쓴 준석과 그냥 그대로 있는 나희정이라고 합니다. <laughs> 안경 왜 쓰신 거예요?
아, 저요? 왜 그랬을까요?
아, 너무 낯설다니까. 아직 좀 낯설어요. 오늘 막 써갖고 좀 낯서네요.
아, 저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잉!
네, <laughs> 오늘 해볼 리뷰는 이게 뭐죠? 정확한 설명을? 아, 네.
네, 이게 뭐냐면, 이제 절대 꺼지지 않는 촛불이라는 건데요. 제가 한 1년 전쯤에 구매해서 좀 됐습니다.
구매 목적은?
그냥 단지 싸서 구매했고요. 그 당시에 싸게 팔고 있었고, 지금은 구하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근데 여기 자막 뜰 거예요. 어린 여러분들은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불을 사용하기 때문에 만약에 막 10세 이하 막 그런 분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걸 준비했습니다. 고무차를? 네, 준비했습니다. 왜 준비했냐? 이 촛불이 그냥 서 있을 수가 없어요. 보시다시피 이 바닥이 되게 얇고 잘못하면 이 불이 엎질러지면 되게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찰흙을 준비했습니다. 이 찰흙 두 개를 여기다가 이렇게 채워서 여기다 촛불을, 꺼지지 않는 촛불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찰흙을 채워두도록 할게요.
<laughs> 이거 빠르게, 그러니까 편집으로 빠르게 어차피 걸러지네.
어우, 어우,
냄새.
끔찍해.
이거 한 4배속 해라.
2 hours later.
대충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다가
어우, 더러워.
이거를 바로 꽂아볼게요. 한번 개봉해볼까요? 제품 구성, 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설명해 드릴까요?
아, 네.
이게 일단은 홍콩 에이에스, 뭐냐, 홍콩 SA 정품이고요. 이게 우리 시계의 거장이라고 부르는 이 중국제입니다. 네, 이게 아르마니라고 아시죠?
아니요.
아, 모르시는구나. 네, 구성품은 간단합니다. 이게 되게 요즘에 좀 심플한 게 대세잖아요. 그렇게 보시면 2개, 3개, 3개, 2개 이렇게 2, 3, 3, 2를 나타내는데 총 더하면 10이네요. 10개가 들어있고 이 마개도 10개겠죠? 왜요?
그렇죠.
아, 뭐 그렇겠죠?
네, 근데 아니요. 바로 진행해봅시다.
이게 마개는 왜 있는 거냐면 이게 불이 혹시 안 꺼지면은 안 되니까 이 마개를 사용해서 공기를 차단시켜서 불을 꺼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죠.
네, 그러면 바로 개봉 시작하고 불 붙여서 바로 실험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laughs> 손바닥
<laughs>
이렇게 생긴 촛불. 이 저희가 보던 생일 케이크에 있는 촛불에 살짝 좀 짜리몽땅한 버전 같아요. 그럼 바로 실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실험을 도와줄 이름이 뭐죠? 성냥군?
성냥군이에요.
성냥.
이게 성냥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게 굉장히 신중해야 합니다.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아, 왜 안 되지?
Oh my god.
이게 안 되거든요. 오씨. 갑자기 확 되네요. 이게 막 불꽃이 튀네요.
카메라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불꽃, 아, 네, 잠깐 보이시죠? 아, 네, 불꽃, 오!
뭐야, 이게 왜 이래.
<laughs> 야, 잠깐만. 야.
어머.
근데 이게 왜 꺼지지 않는 불이죠?
아니, 불어서 안 꺼진다고 하는데 <laughs> 한번 불어볼게요.
이거 불 염두가 안 나네요. <laughs> 오!
오, 어머, 안 꺼지네요. 아, 이게
오! 그럼 저도 같이 바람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00%까지 엄청 세게 불지 못했거든요. 진짜 꺼질까봐. 그럼 한번 불어보세요.
<laughs> 동시에 불어봅시다. 동시에.
네.
하나, 둘, 셋.
오, 진짜 안 꺼져.
야, 이거 신기한데요?
와.
오.
Wow!
오.
너무 무서울 것 같아. <laughs> 이거 다 타고 갈게요.
아우, 저 마개 저까지 날아간 거.
약간.
마개 저기까지 날아갔어.
이게 막을 어떻게 치우라고 가져오는 거야?
야, 이거 되게
공격적인데.
뭔가
여러분들 이게 영상이 잘 안 담길지 모르겠는데
되게 불꽃 그 뭐냐 스파크가 튀거든요?
굉장히 위험해 보여요, 이거.
이게 뭐 옆에 천이나 종이 같은 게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너무 가까이에서 불면 안 될 것 같고요. 좀 거리를 두고서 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laughs> 아니, 이걸 보고 있으면 어떻게 바람을 불어야지.
타오르네요. 아,
오, 하나 꺼져. 아. 오! 꺼졌습니다!
아, 켜지고 있어요. 아, 이게 절대 안 꺼지네요.
진짜 안 꺼지네요, 이거.
이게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니, 이거 찰흙 안으로 들어갈 때까지 한번 기다려봅시다.
2 hours later.
이제 좀 죽을라는 것 같아요.
아, 네.
이제 좀
네, 이거 가까이서 보여드려요. 점점 꺼지고 있죠. 찰흙으로 들어가면서. 핸드폰 꺼내서 타 들어간 촛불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네, 텐션 높여서 돌아온 나의 정가!
박준석입니다.
그냥 박준석?
안경 쓴 박준석이에요.
네! <laughs> 갑자기 준석 씨가 텐션 높이자고 해서 텐션 좀 높여보려고요.
와,
네, 핀셋! 핀셋! 정말
와, 핀셋. 아, 네, 핀셋을 가져왔고요. 이제
핀셋? 예. 이거를 꺼내서 보여드려 볼 거예요. 오, 이거 완전 잿더미가 돼버렸구나. 오, 이거 그냥 부스러져.
아, 으스러지네요.
네, 으스러집니다. Oh my god.
못 꺼낼 수 없겠네요.
아, 텐션 높여서 해야죠. 텐션, 텐션.
이상해. 좋아요.
아, 아직 안 끝났어요. 다 꺼내봐야죠. 아, 네, 오늘 저희가 해본 콘텐츠! 절대 꺼지지 않는 불꽃! 오늘 처음 나와보신 안경 쓴 준성님과 함께 해보았는데요.
잉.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